진짜 겁나 좁긴 하구나 너아우 좁아, 오, 좁아. 아우 좁아 골프랑 대접할 수 있는 차는 아닌 것 같아 골프 이번에 천대 넘게 팔렸어 미친차에 어. 1시리즈가 얼마냐? 아대색할 그 별로 안 받을 것 같은데 네. 이렇게 못생길 수는 않았는데? 별로 안 받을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쏠려? 어. 이거 한잔 밟아야 돼. 세셀이 <목소리> 파고 가고 허당이구나 허당이구나 <목소리> 안나가 그래도 아이선티 보다 받으면 그래? 네. 4천만 원짜리 차에 아이선티 보다안해 많이... 그 이상하다 <목소리> 아이내비가 아, 지금 안 정말 막헤매보이겠 이렇게 안 보이면 이건 진짜 있으나 만나한내비인데 여기, 여기까지 와야 보여 아이, 진짜 안 보이네 골프 1.6 타는 느낌? 아 그래? 아이스티 not giving it. I'm not giving it. I'm not giving it. I'm n o 이클 i v 기대가 많았는데 그 o t 는 i v i n g it. I'm not giving it. I'm n o 차이 i v 이 n g it. 차? m not g i v i n 줄이야. 내가, 내가 너를 무시했구나 미안하다 진짜 현대고객의 시력을 보호할 수있도 결국 이 차에도 현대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그런 차구나 어? 근데 차가 이게 저속에서 막 쭉쭉 나가는 느낌이 없네 아 패널시프트 니까 좋다 아 이거 DCT니까 뭐 한못 잡는 거예요? 아, 그게? 진짜 무슨 C63이 저 아, 모닝이잖아. 왜? 기운도 없는 M 클래스인데 저런 거 하나 못 잡아? 아, 나 진짜 s u v 잖아 저거는. 장군 난... 좀 자주 해봐. 못 아, 따라가면서 아, 그런... 왜 이렇게, 이렇게 운전? 뭐 C63 이래저차못 잡아. 스포츠는 또 이래 그래, 지금? 스포츠고 뭐고, 이 차는 출력이 136마력이라니까. 그래도 저건 SUV인데. <laughs> 진짜 어디가 SUV?